하나님 날 위해 예수님 보내주셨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님 내 안에서 날 깨닫게 하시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하나님 날 위해 예수님 보내주셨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님 내 안에서 날 깨닫게 하시네. 내가 예배할 이유, 하나님 예배할 이유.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성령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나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해요.
도와주세요, 성령님, 내 마음을 만져주세요. 도와주세요, 성령님, 진리를 가르쳐 주세요. 내 마음 성령님의 인도로 예배합니다. 내 마음 진리를 따라서 예배합니다.
도와주세요, 성령님, 내 마음을 만져주세요. 도와주세요, 성령님, 진리를 가르쳐 주세요. 내 마음 성령님의 인도로 예배합니다. 내 마음 진리를 따라서 예배합니다. 내 마음 진리를 따라서 예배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영복교회 미취학부를 사랑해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무더운 날씨 가운데 우리 친구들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하시고 더위를 이겨낼 힘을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미취학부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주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며 찬양하는 이 시간 온전히 주님께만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녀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은혜가 이긴다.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미가서 5장 2절 말씀. 아멘. 미가 선지자는 멀지 않아 유다 백성이 바벨론의 침략을 받고 포로로 끌려가서 어려움을 당하며 슬픔에 잠기게 될 것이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그들에게 은혜가 있음을 예언했습니다. 그 은혜는 다름 아닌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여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 즉 예수님을 가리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적들의 손에서 해방시키실 뿐 아니라 포로에서 해방되어 다시 모인 백성들에게 적들을 정복하고 우상을 섬기던 옛 것으로부터 깨끗하게 할 힘을 주시며 평안의 나라를 세우시고 다스리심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온전한 평화를 누리게 하실 것이라고 미가 선지자는 예언했어요. 오늘 예언을 보면 예수님은 베들레헴 에브라다라는 곳에서 태어나신다고 했어요. 베들레헴이란 떡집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에브라다는 열매가 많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생명의 떡이 되실 뿐 아니라 주렁주렁 많은 열매들로 믿는 자의 마음밭을 풍성하게 하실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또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실 분이 말씀이 육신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이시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요? 바로 하나님의 능력과 그 이름을 의지하고 땅끝까지 통치하시며 모든 백성에게 평화를 누리며 살게 하실 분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죄인된 인간을 화목하게 하시는 중보자가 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인간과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던 죄의 담을 무너뜨리실 분이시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왕이요 주인으로 모실 때에 세상의 헛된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유다의 작은 고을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을 탄생시켰듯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작아지고 겸손해질 때 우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실 거예요. 언제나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우리에게 베푸시고자 할 때 사랑하는 영복교회 미취학부 친구들 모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여서 은혜로 승리하는 삶, 은혜로 이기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영복교회 미취학부 친구들이 작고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